지인분 중에서 바드를 새로 키우시는, 로아를 새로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. 카던의 무한뺑이를 도는데 파티용 스킬로 카던을 도시더라고요. 바드는 파티용 트리와 솔플이나 카던 트리가 천지 차이거든요. 긴급하게 카던용 트리를 세 개 정도 알려드렸어요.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예 바드를 처음 키우시는 분들이나 스킬 트리를 보시고 변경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바드 카던 스킬트리 그리고 솔플 트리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. 세팅부터 보여드릴게요. 특화 신속 세팅되어 있고요. 절실한 구원 각성되어 있는데 오라토리오가 빨리 돌아오는 게 카던에서 클리어 타이밍 좌지우지하는 그런 스킬이기 때문에 각성이 좋고요. 여기서 가장 중요한 세팅이 있습니다. 악세를 다 삼 tier로 맞추셔야 돼요. 각인이 너무 안 좋은데요, 신속이 안 돼요, 특화가 안 돼요, 뭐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다 필요 없습니다. 악세에서 하나라도 이 tier가 있으면은 카던은 못 돈다고 보시면 돼요. 장비는 당연히 삼 tier겠지만 악세까지 무조건 삼 tier 껴주시는 거. 스킬 트리는 이렇게 되고요. 카던 트리와 솔플 트리가 나뉘어지는데 여기서 죽음의 전주곡 빼시고 하프 넣으시면은 카던 트리에서 솔플 트리로 바뀝니다. 잡몹은 다들 잘 잡겠지만 이제 보스 잡는 것까지 카던 도는 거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릴게요. 잡몹 잡는데 가장 좋은 거는 불협화음이랑 스티그마 장판형 스킬들을 깔아두고요. 이거 두 개면 충분히 잡아요. 공업 정도만 써주고 불협화음 쿨이 짧으니까 중간중간 한번 써주시고 몹이 많은 상태에서 음파진동을 사용하시면은 세레나데 게이지가 엄청나게 찹니다. 세레나데가 찼을 때 십오 퍼센트의 피해 증가 버프까지 넣어주시고 다음 phase로 가시면은 이 분간 버프였던 용맹의 세레나데 버프가 사라지기 때문에 다시 세레나데 모아주셔야 되는데 이 몹이 많은 상태에서 음파진동을 써줍니다. 세레나데를 채우시고요. 그리고 보스들은 이 phase 돌입하면은 투지 에테르가 나와서 스킬들의 쿨 타임이 빨라지거든요. 그래서 보스 잡을 때는 굳이 사운드홀릭 이런 일반 스킬 안 쓰시고 각성기 오라토리오 쓰시면 됩니다. 그냥 써주셔도 상관없는데 보스방을 갔다 그럴 경우에는 천상의 연주 쓰고 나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오라토리오가 데미지가 굉장히 높은 스킬이어가지고 공업 스킬까지 곁들여 주시면은 더 데미지를 높여줄 수 있습니다. 보스 위주로 스킬을 한번 사용해 볼게요. 얘네가 보스라고 생각하고 사용하자면 오라토리오를 가장 먼저 써주시고요. 그 다음에 사운드 홀릭. 사운드 홀릭으로도 안 죽으면은 사운드 쇼크 쿨마다 써주시고 음파진동으로도 세레나데 채우시고요. 그 다음에 스티그마. 스티그마는 잡몹을 제거하는데도 좋은데 보스한테도 데미지가 똑같이 들어가거든요.
그 다음으로 남은 스킬들 써주시면 됩니다. 지금 잡몹이 너무 많아서 불협화음 써줄게요. 그리고 스티그마. 음파진동 때문에 세레나데가 굉장히 널널하거든요. 오브젝트 부실 때는 사운드 쇼크랑 불협화음으로 다단히트 스킬이어가지고 금방 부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미리미리 이렇게 불협화음과 스티그마 깔아주고요. 죽음의 전주곡이 쫄몹 잡는데 굉장히 좋은 스킬인 건 저도 알고 있거든요. 연쇄적으로 이렇게 죽기 때문에. 근데 불협화음이랑 스티그마가 워낙에 좋아가지고 굳이 안 쓰게 되더라고요. 잡몹이 많을 때 음파진동에 세레나데가 많이 차는 거는 알겠는데 덩치 큰 보스한테 써도 굉장히 잘 차는 스킬입니다. 공업은 늦게 쓰셔도 장판 데미지들이 올라갑니다. 미리 장판을 깔아놓고 공업을 쓰셔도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 분 정도 걸렸습니다. 바드는 카던 도는데 특화되어 있는 캐릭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무한 카던 업데이트도 됐는데 많은 분들이 카던 도실 때 바드의 편한 카던 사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꽃가버들이었습니다. 이 영상이 유용하셨다면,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그 진짜 노란색도 아니야. 거의 개나리색으로 막 센 노란색 이렇게 튀어 올라오는 거 있지. 그걸 이렇게 한 입 <laughs> 이렇게 표정 이렇게 해야 돼. <laughs> 이렇게 울컥 이렇게 요렇게 화장했어요. 요렇게 보면은 이런 데만 아이고 어 잠깐만 어 어머.